편안하게 직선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길어졌다 짧아졌다 움직이시면서. 안녕하세요. Colorang의 살찐양입니다. 2020년 9월 9일 수요일 14차 시입니다. 오늘 아침에 굉장히 선선했던 것 같습니다. 벌써 9월이라니요. <laughs> 네. 이제 가로등을 많이 찾았는데요. 조금 재미있게 생긴 가로등을 찾아서 마치 모자를 쓴 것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는 가로등입니다. 뒤에 세워져 있는 이제 입간판이 빨간색이어서 이제 주변의 초록과 함께 색상대미도 있고 형태도 재미있는 소재입니다. 그래서 여기 긴 직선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스케치를 중심을 맞춰서 해두시고요. 긴 선을 쓰기가 너무 버거우시다 그러시다면 살짝 자의 도움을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밑에서 올려다보는 형태이기 때문에요. 타원도 위로 올라갈수록 더 동그랗게 그리시면 됩니다. 반대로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원기둥을 그릴 때 우리가 요 밑으로 내려갈수록 요 타원의 단축을 점점 넓게 해서 훨씬 더 동그랗게 그렸다면 이제 올려다보는 것 형태이기 때문에요. 요게 반대로 뒤집어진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밑에 있는 타원보다 점점점 위로 올라가시면서 더 타원의 단축이 넓어지면서 더 동그랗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요 끝에 이제 기울기도 한번 봐주시고요. 여기 동그란 모양이 달려 있습니다. 어떻게 이거는 구는 비틀어도 비껴보아도 다 구 모양을 어디서 보아도 구 모양이기 때문에요. 요 끝에 달려있는 구의 기울기는 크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동그랗게만 그려주시고 조금 더 신경을 쓰신다면 여기에 있는 것보다 요 멀어지는 구의 사이즈를 조금 더 작게 그려주시면 원근감을 표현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스케치를 해두었습니다. 여기가 얇은 원기둥이기 때문에요. 최대한 연필을 길게 잡고 긴 선들을 사용을 해보시고요. 이때에 천천히 연한 선을 쓰시다가 직선이 잘 나왔다 생각이 되시면 그때 조금 진한 선, 그리고 한 번에 쭉 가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중간에 끊어서 마치 점선처럼 이렇게 중간중간 부분 부분을 진하게 하셔도 이거를 다 연결된 직선으로 보기 때문에요. 긴 선을 쓰시는 거에 좀 더 목표를 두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선이 길어지게 되면 아무래도 여기 손 자체를 들고 하셔야지 됩니다. 어깨 힘으로 하셔야지 되는데요. 이게 굉장히 불안합니다. 잘할 수 있을지 어깨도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가고요. 그래서 새끼손가락을 종이 위에 살짝 대시고 지지대 역할을 해주시면서 가볍게 같이 움직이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리시지 않더라도 이런 감각 자체를 유지하셔야지 되기 때문에 그냥 평상시에 연습을 해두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때에 진한 색깔 선보다도 가볍게 선을 사용하시면서 길게 직선을 최대한 잘 그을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아, 원활하게 잘 안 나온다 하시면 조금 더 요 선들을 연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1065번 쿨 그레이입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쿨한 색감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약간의 파란색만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것까지도 요 가로등이랑 같이 요 조형물도 비슷한 톤으로 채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적 빛이 굉장히 정확한 편이어서요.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빛이 들어와서 왼쪽으로 흘러나가는 방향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안쪽 같은 경우에 색감이 밝아야지 되기 때문에 요 안에 있는 조명의 조형물의 주요한 부분들을 먼저 진하게 하시고요. 그 위로 가볍게 채색을 하시는 게 훨씬 더 그리기에 수월하십니다. 여기 부분을 크게 이제 확대해 보시면요. 구의 형태입니다. 끝이 동그란 구하고 원기둥이 맞물려 있는 빛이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요. 여기에 하이라이트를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어두워지는 부분, 빛이 있는 물체이고 빛이 들어오는 공간이고 그 다음에 바닥에 닿아 있지 않아도 반사광은 무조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3, 4, 5번의 명도 단계를 매우 좁은 공간이지만 그 3, 4, 5번의 명도 단계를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얄팍하게라도 빛 받는 면, 그다음에 어두운 면, 그러니까 두 개로 딱 구분을 짓더라도 그런 부분들을 조금 보여주시는 게, 그래서 밝은 부분의 하이라이트를 그냥 거의 하얗게 오히려 채색하지 않고 남겨두시는 것도 더 강하게 빛을 표현하는 데에 효과적입니다. 네, 여기 부분에 사용할 922번입니다. 밝은 부분에 사용해두고요. 요 어두워지는 부분은 조금 더 진한 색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924번입니다. 테스트를 해보실 때요. 옆에 여분 종이가 있으시다면 그 두 가지 사용한 색들을 섞어도 보시고 또 진하게도 사용을 해보시면서 중간에 혼색되는 것도 요 과정들을 살펴보셔야 어울리는 색감들을 자꾸 찾아서 눈으로 경험해 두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긴 선들 사용을 하시고요. 매끈한 질감 표현이기 때문에 최대한 선들을 조밀하게 밀착하셔서 부드러운 면으로 느껴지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밑에 뭔가 굉장히 지저분한 부분이 있는데요. 생략을 해버리고 여기 좀 더 강렬한 느낌이 있는 그 부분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곱고 매끈한 표면 또는 선들을 원하신다면 물론 종이의 선택도 중요하겠지만요. 선을 사용하실 때 너무 좌우로 왔다 갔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사용하시는 선보다 한 방향으로 차분하게 나가셔야 더 고운 면, 부드러운 면을 표현하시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거의 주요 부분의 드로잉이 끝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배경을 조금 더 그려주시면서 영역을 좀 더 넓혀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나무의 색감도 가볍게 넣어보고요. 요거는 913번입니다. 짧은 선들로 밑에서 힘을 주시고 위로 올라가면서 힘이 빠지는 선들을 사용하셔야 좀 뾰족뾰족한 느낌의 잎들을 표현하시기가 좋습니다. 여기 부분은 어두워져야지 되기 때문에요. 그냥 가볍게 색을 넣거나 또는 빈 공간으로 그냥 비워두셔도 좋습니다. 맑은 날에 촬영해둔 사진은 빛이 정확하기 때문에요. 그 대신에 반사광이 너무 밝은 경우도 있고 또는 이제 반사광 자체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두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림 안에서 너무 어색하지 않은 정도의 반사광을 함께 표현을 해주셔야 자연스럽게 됩니다.
네, 요거는 이제 좀 진한 908번입니다. 그래서 어두운 부분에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라든지 자연물 하실 때 아무래도 색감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혼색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처음에 이제 그림을 시작하실 단계라면 혼색보다도 형태라든지 그다음에 명암 표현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밝은 곳, 어두운 곳을 명확하게 구별하시는 거를 첫 번째. 그래서 요게 잘 되신다 그러면 그 다음에 요 밝고 어두운 데를 구분해 놓은 사이에 계속 중간 톤을 추가하시면서 색감을 다양하게 표현해 보시는 단계로 넘어가 보시면 더 편안하게 그리실 것 같습니다. 혼색을 많이 하시다 보면은 형태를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자꾸 그림이 조금 평면적으로 느껴지게 되면서 이제 어두움이 점점 넓어지고 전체적으로 그림이 탁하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초반에는 다소 어색하게 느껴지시더라도 사용하시는 색의 가지수를 좀 줄이시고 그다음에 밝고 어두운 부분을 표현하시는 거에 좀 더 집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도 허전하기 때문에요. 이걸로 어두운 부분의 색감만 살짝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경은 이제 선택적으로 필요하신 부분에 필요한 색들을 사용해 보시면 더 좋습니다.
아, 네. 그, 네.
그 손님 올라가는 거
잠시만요.
같이 가야 돼.
이런 나무의 표현은 짧은 선의 반복적인 연습인데요. 지금 어둠이 굉장히 명확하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두운 부분을 구불구불한 곡선을 이용하셔서 살짝 잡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짧게 시작하셨다가 점점점 커지면서 그 곡선을 따라가시면 됩니다. 물론 그려놓으신 곡선보다 벗어나실 수도 있고 안쪽으로 끝나셔도 괜찮습니다. 아니면 이제 밝은 톤을 쓰면서 중간 톤도 만들어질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요거 한 색깔로만 어느 정도 가볍게 배경의 느낌만 내고 마무리하겠다 하시면 요거를 조금 밝게 쓰셨다가 조금 어둡게 쓰셨다가, 그리고 선 방향을 여러 번 바꾸시면서 선들이 겹치면서 만들어내는 또 진한 느낌, 그리고 톤이 다양하게 만들어지기 때문에요. 그냥 한 가지 색으로도 충분히 필압을 조절하시면서 좀 진하게 그리셨다가 연하게 그리시는 것들을 자꾸 조절을 해보셔야 적은 색으로도 더 많은 혼색을 만들어내기가 좋습니다. 선들도 막 자유롭게 써보시고요. 자연물을 표현하실 때에 특히나 좀 뭉툭한 선들로 얼룩이 남도록, 그리고 짧은 선들을 사용을 하셔서 질감 표현도 동시에 해보시면 더 드로잉 하시는 데 연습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 지루합니다. 이거 길게 아주 명확하게 잘 그리려면 너무 지루하고 시간이 오래 걸리게 되시면 또 포기하게 되니까요. 시간을 좀 정해놓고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30분만 하기 또는 30분 안에 끝내기. 그러면 이제 그게 조금 어설퍼 보이시더라도 그 시간 안에 완성을 어느 정도까지 하시고 넘어가고, 다음날 한번 또 손을 보시더라도 오늘은 20분만 하자, 30분 안에 다 그려보자, 이렇게 시간을 정해두시면 더 집중력도 생기실 수도 있고요. 덜 지루하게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 시작해서 지금 다 끝나야 되고 완벽해야 되고, 그래서 이런 단계에서 조금 벗어나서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뒷배경은 이 정도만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여기 밑에 이제 빨간 꽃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사용하였던 색 중에서 하셔도 좋고 색들이 많이 있으니까 조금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요거는 926번입니다. 그래서 이쪽 이제 해가 드는 방향으로 아무래도 기울어져서 자라게 되니까요. 꽃들이 다 나를 보지 않게 해를 향해 있게 얄팍하게 타원으로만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난간 색감이 있어서요. 정확하게 이거 이렇게 둥그렇게 따라가는 모양은 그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직선 연습한다 생각하시고 길어졌다 짧아졌다 움직이시면서 이렇게 느낌만 내고요. 그 사이사이로 잎들이 조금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그리셔도 오늘 굉장히 긴 직선 연습, 그다음에 짧게 쓰는 선 연습, 그다음에 형태 위로 올라갈수록 변화되는 형태 연습까지 다양하게 해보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